민간 어린이집 연합회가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며 송년회를 개최했습니다. 십삼 일 관내 한 웨딩홀에서 열린 이번 송년회에는 민간 어린이집 원장과 교사 등 팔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보육사업 유공자에게 표창장을 전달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 자리에서 민간 어린이집 연합회 김미애 회장은 힘든 보육 환경 속에서도 아이들 보육을 위해 힘써준 것에 감사를 전했습니다.
새해에 우리에게 주어진 매일의 삶이 행복하고 풍성하며 아름다운 인생에 또 한 번 도전하는 멋진 나날들이 되시길 기원합니다.
조길형 구청장은 격려사를 통해 올해 마무리를 잘하고 새해에도 영등포 보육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해달라 당부했습니다.
한 해 마무리 잘 해주시고 다가온 새해는 더 건강하시고 우리 영등포에 빛이 날 수 있도록 열심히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한편 구는 보육교직원을 대상으로 한 안전교육과 소양교육 등 다양한 사업을 펼치며 지역의 영유아 보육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